자, 이번 대국은 여기 지금 8번하고 9번에 지금 있는 1급 민댕이 아빠님하고 1단 가을손님의 대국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지금 기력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맞장기를 둘 거예요. 그래서 가장 팽팽한 대국이 되지 않을까. 자, 일단 대국 들어가기 전에 인사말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손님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가을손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슈이비닝 대회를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첫 대국 상대가 도레미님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굉장히 강한 상대여가지고 긴장이 많이 되는데요. 하지만 저는 슈이비닝님의 지도대국을 받았기 때문에 지도대국을 받은 사람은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가을손님의 소감입니다. 가을손님은 참고로 제가 예전에 제 지도대국 컨텐츠 할 때 그 주인공이시죠. 자, 이번에는 이제 상대 대국자 도레미님의 소감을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 장기에서 민댕이 아빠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도레미입니다. 제 첫 상대가 가을손님으로 결정되어서 부담이 좀 많이 가는데요. 부담이 쌓여 심장에 무리가 가면 안 될 테니 빠르게 기권을 받고 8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손님, 어차피 지실 대국인데 대국 전에 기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상 도레미님의 출전 소감이었고요. 지금 이렇게 서로 이렇게 멘트들이 제가 예전에 이렇게 요구를 했어요. 이왕이면 좀 예능적으로 녹화를 해달라. 그래서 <laughs> 일부러 약간 도발적인 멘트가 있는 거니까 그 점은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이제 가을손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 지도대국 컨텐츠의 주인공이었고, 이 지금 상대 대국자 도레미님, 민댕이 아빠님 같은 경우에는 이번 대회를 거의 다 민댕이 아빠님이 다 하신 거예요. 지금 이런 표 작업부터 해갖고 대국자들 뭐 시간부터 해갖고 다 그 민댕이 아빠님께서 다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지금 차려진 밥상에서 그냥 중계만 하는 거고, 실질적으로 이번 대회 추진한 분이 이 민댕이 아빠님입니다. 그래서 민댕이 아버님이 이번 대회를 추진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누구를 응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가을 손님은 예전에 제 그쵸 지도대국 콘텐츠의 주인공이었고, 민댕이 아빠 닉네임 쓰시는 우리 도레미님은 이번 대회 거의 뭐 기획부터 해갖고 거의 지금 이거 다 표 작업부터 다 이거 하셨거든요, 선수. 자, 그쵸. 중립을 지켜갖고. <laughs> 자, 그러면 뭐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초를 잡은 민댕이 아버지, 민댕이 아빠. 그 다음에 한을 잡은 가을손님. 자, 기마대 원앙이에요.
자, 이제 정석으로 두고 있습니다. 자, 어디 봅시다. 자, 이제 초가 찾기를 지금 열 수는 없고, 상이 나가서 정석으로 가느냐, 상이 나가서 뭐 차가 나가서 이렇게 흔드느냐. 이제 구단 대국에서는 그렇게 많이 두고요. 자, 일단은 기마가 먼저 나갔어요. 좀 발이 느리죠. 근데 저도 이런 식으로 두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찾기를 열죠. 일단은 초반 대국은 와, 구단 대 구단이에요. 여기까지는 구단 대 구단. 자, 마가 나오겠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갈리죠. 아, 이쪽 차가, 오, 잠깐만요. 이거 제가 두는 포진 아닌가요? 이거 열고 뭐 상 나가고 사 올려갖고 궁 빼고. <laughs> 자, 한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차를 올리네요. 자, 포진만 보면은 지금 이분들은 구단입니다. 구단. 완전 구단이에요. 구단. 아, 이쪽 사를 올리네요. 궁을 이쪽으로 빼겠다는 거죠. 근데 이게 기마장계에서 궁을 이쪽으로 빼고 차가 나갔는데, 이러면 차가 반대로 돌기가 힘들어요. 일단은 차가 이렇게 나가고 이쪽 사를 올렸는데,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여기 한나라는 이제 궁수비하고 포 이게 기자리 잡고 올라가면 여기 기자리가 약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물이 더 많이 묶이거든요. 조금 행마가 안 맞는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을 손님이 포진에 좀 강하다 싶어갖고 그 우리 도레미님께서 초반에 조금 조심스럽게 진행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야, 자, 이러면 이쪽 상 나가도 올리면 그만이고, 그죠? 이거 올려서 대응하겠죠. 이러면 포진이 한나라가 굉장히 지금 튼튼하게 잡히고 있는데, 아, 이거 초에서 이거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요? 해낼 수 있을까? 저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나중에 여기를 올려서 싸움을 붙이는데, 이렇게 되면 차가 반대로 돌기가 그래요. 자, 일단 궁을 이쪽으로 뺐고요. 와, 진짜 포진 잡는 타이밍은 완전 구단이죠.
포진 잡는 건 9단이죠. 9단. 자, 이거는 상이 이쪽으로 빠지겠다는 건가요? 오호, 이것도 장기가 좀 재밌어지겠는데요. 상을 이쪽으로 빼고, 일단 상 빼면 같이 올라오면 되니까 무시하고 사 닫고 포진 잡는 게 낫죠. 지금 마 나오는 것도 그렇고 뭐 기상 나오는 거, 그쵸? 그냥 무시하고 포진 잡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건 상 올라와서 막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차가 이제 이쪽으로 빠지는 수가 있어요. 지금 그쵸, 한나라 지금 수수는 9단입니다. 자, 상으로 때리는 수 있으니까 그냥 일단 한번 올려서 대응할 수도 있고요. 야, 이러면 이 초가 좀 어려워진 것 같은데, 초가 지금 포진해서 좀 밀려요. 초가 포진해서 밀리고 있고, 가을 손님 엄청 센데요. 참고로 저는 가을 손님한테 포진을 가르쳐 준 적은 없어요. 그냥 대국할 때 그 마인드, 그리고 수읽기 하는 거, 실수 줄이는 거, 그런 걸 가르쳐 드렸지 포진 자체를 제가 가르쳐 준 적은 없습니다. 혼자 이제 대국하시면서 그리고 다른 원악마 분들 거 보면서 지금 포진을 익히신 것 같아요. 전적이요? 빈댕이 아버지는 거의 한 300판 정도 두셨고요. 가을 손님은 어우 2600판, 2700판 정도 두셨네요. 대국수에서 좀 많이 차이가 나네요. 이 카장 대국만 봤을 때. 포진이 뭐 흠잡을 데가 없는데요. 이번 대회는 8단이 가장 높으신 분입니다. 지금 포진만 봐갖고는 흠잡을 데가 전혀 없어요. 와, 점점 압박 들어오는 것 봐요. 원악마가 이렇게 맡길 따라서 이렇게 병이 조금씩 조금씩 압박 들어오면은 초에서 이게 지금 너무 부담될 텐데. 선수도 못 뺐고. 네, 지금 대국은 완전 9단 대국인데요. 아, 이거는 마가 빠져갖고 이 자리 붙겠다는 건데 이때 밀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차가 한번 이렇게 뒤로 빠지는 수도 있죠. 아, 그냥 일단 밀었습니다. 차 뒤로 빠져라 이거죠.
귀자리가 얇아갖고 이게 포가 온다고 해도 이건 대차에서 풀겠다는 거죠. 와, 완전 구단이다, 구단. 대차에서 풀면은 여기가 독병이 되는 거예요. 못 움직여요. 움직이면 포한테 상이 잡히니까. 와, 한술 더 떴어. 너 대차하려고 하지? 대차 못하게 지금 묶어줬습니다. 지금 상대의 수를 읽었죠. 초에서. 너 이거 대차하려고 하지? 안 돼 하면서 딱 지금 포가 와서 자리를 딱 지킨 거예요. 이러면 미나요? 밀었을 때 상을 살리고 갈라나? 아니면 지금 한에서 지금 당황했어요. 한에서 당황했어. 아, 이거 분명 이거 대차에서 풀려고 했는데 포가 오니까 순간 당황해갖고 지금 <laughs> 여기서부터 당황하면 실수 나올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대국하실 때 이게 마인드 컨트롤 이런 걸 잘해야 되는 게 뭐냐면 당황하면 실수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 대용수는 좋네요. 차가 빠지겠다는 거죠. 차가 지금 빠지겠다는 건데 이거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좀 얇긴 한데 차가 빠지면 같이 빠지겠죠? 야, 이거 궁 안으로 들이겠다. 궁을 들여갖고 형태 잡고 가겠다. 분명 초반에 초가 굉장히 불리했는데 지금도 좀 불리한 것 같긴 한데 잘하고 계십니다. 자, 이거 궁 풀고 가는 게 좋죠. 궁 풀고 가는 게 좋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포 자리 잡고 간다. 근데 이 차가 갇힌 게 조금 많이 불만이네요. 이 차가 갇혀 있는 게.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면이 좀 너무 약해진 것 같기도 하고. 차들이 다 갇혔네. 막아가면 뭐 다시 원위치 해야 될 텐데. 근데 하기야 뭐 상대도 다시 원위치 해야 되니까. 그쵸. 차가 두 마리 다 갇혀 있다는 게 조금 안 좋네요. 야, 귀상까지?
네, 단판입니다. 단판. 덤 빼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야, 차를 걸고 포가 가서 요거 걸겠다. 이러면 얘가 갈 데가 없죠. 차가 붙나요? 달라고. 그럼 이 차 또 붙고. 아하, 그렇게. 그렇게 잡으면 형태가 더 깨질 것 같은데 안 잡기도 그렇고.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아, 다들 이쪽 포로 이 말을 때린다. 아하, 다들 굉장히 공격적이네요. 다들 굉장히 공격적이셔. 얘를 상으로 때릴까요? 마로 때릴까요? 어허, 포가 갔어요? 일단 이거 때리는 거 접고 안 때리고 일단은 포가 갔는데, 글쎄요. 글쎄, 왜 먼저 안 때렸을까? 이 말을 차가 가서 지키는 법이 하나 있고요. 아, 차가 지키는 게 있고, 아니면 어차피 잡힐 거 여기 땡겨서 포로 잡게끔 유도하고 상이 요렇게 뒤에 가서 멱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포 못 도망가게. 그럼 상으로 요거 한번 걸고, 그 다음에 뭐 올려서 막 포 막 다른 데 이탈시키고. 야, 이거는 좋네요. 마가 잡을 수밖에 없죠. 그때 마가 상을 잡겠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기회했을 때 잡는 게 더 낫지 않았나 싶은데. 자, 점수는 동점입니다. 아직까지는 동점이에요. 근데 일단 원앙이 깨졌어요. 원앙이 깨졌고 대신 초는 이제 포가 하나가 없어요. 오히려 상대가 지금 양마고 초가 양마고 한나라는 양포입니다. 이건 초에서 노림수 같은데, 초에서. 근데 이제 2차가 지금 갇혀있다는 게 한 가지 흠이 될 수 있고요.
자, 상이 나왔어요. 상으로 요거 때리겠다. 일단 멱을 막았어요. 그 다음에 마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상대분도. 이 차를 좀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그게 문제인데. 근데 지금 마가 나가서 면포 노리면 차가 붙어서 지키면 그만이니까 마가 여기 면포 노린다던가 그건 안 되죠. 그리고 지금도 마가 여기 갔으면 그냥 포로 때리면 상으로 잡으면 차가 잡히니까. 일단은 하여간 상이 나왔어요. 다음에 역으로 마가 나오는 수도 있을 것 같고. 와, 근데 진짜 잘 두시는데요. 두 분 다 진짜 잘 두고 있습니다. 마가 뒤로 빠졌어요. 한 템포 쉬었다 가겠다. 상으로 대하자고 하기에는 이제 뛰는 기물이 없으니까. 그죠? 한에서 뛰는 기물이 없네요. 상으로 이거 때리면 졸로밖에 못 잡죠. 아, 바로 잡을 수도 있구나. 자, 이거는 차가 빠지면서 포가 막을 수 있다. 한나라도 이 병들을 좀 중앙으로 당겨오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차가 나오면 글쎄요, 한나라가 조금 위험해질, 아니 한나라가 좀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이 찾기를 열어버리면 못 열게 막아야 되나? 참, 그리고 지금 보니까 나중에 차 씌우면서 조심해야 돼요. 옆으로 못 빠지죠? 상 때문에. 한나라 포로 차 씌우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포가 차 씌우면 상 던져줘야 되는데 차가 상 잡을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면포가 이탈해서 차를 걸어버리면 차가 옆으로 못 빠져요. 상길이라서. 그럼 무조건 상 던져줘야 되는데 상이 공짜네요. 이야, 설마 포로 맞겠다? 만약에 차가 붙으면요? 어?
이러면 상 던져줘야 되는데? 아, 여기가 뭔가 조금 상을 던져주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조금 아쉬운 장면이 나왔는데. 자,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이거 장군 치면 사 내려야 되잖아요. 포장 치면 사 다 돼야죠. 이거 좀 묶이는데 그럼? 힘을 묶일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포 내리면 상관없나? 장군 치면 포로 막으면 되니까. 아, 이거 조금 노림수 같은 모양도 있는데, 그쵸? 지금은 장군 치면 포가 막으니까 여기 포장이 안 나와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요. 먼저 장군 치고 사로 내리게 하고 먼저 포장을 쳤으면은 차하고 포가 묶이는데, 그렇게 해놓고 차가 뒤로 빠졌으면 포가 갈 데가 없었거든요. 이 부분 조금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포가 막잖아요. 이 부분 좀 아쉽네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쉽고, 여기서 덜컥수죠. 덜컥수입니다. 덜컥수. 그러니까 착수 속도가 너무 빨라요 지금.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뭐라고 할까, 착수 속도가 너무 빨랐죠. 초의 입장으로 볼게요. 여기 보면은 여기 상대가 이거 넘어갔을 때 이거를 너무 너무 빨리 했어요. 그죠? 이거 대처하고 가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기서 먼저 잡으면 장군 선수니까 포가 잡아야 되고, 열어서 포 달라고 하면은 지금 상이 지켜준다고 하더라도 이 졸이 걸리잖아요. 잡으면 먼저 때린단 말이에요, 선수. 뭐 포 살리면 또 때리고, 안 잡을 수 없죠. 잡으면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땡기고 뭐 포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잡았을 때 포가 이거 잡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또 무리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게 저런 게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대국 중에 이제 말씀을 드린 게 있었는데 한에서도 이 상태에서는 장군을 먼저 쳐야죠. 이 상태에서 한에서 먼저 장군을 치면은 이건 대응수 하나밖에 없잖아요. 사로밖에 못 막죠. 이때 앞장 치는 거예요. 포장. 뭐 졸이 움직인다던가 궁을 틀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막아야 되고, 그죠? 이 상태에서 차가 빠져서 포 달라가면 포 갈 데 있나요? 포 갈 데 없죠? 이런 포가 갈 데가 없어요. 먼저 이렇게 잡아놓고 가면. 아니면 그냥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기물 부동이니까 포가 요런 자리에 와서 여기 압박 들어가도 되고. 그러니까 이 부분도 이제 한에서 놓친 거예요. 먼저 장군을 치는 게 훨씬 좋았죠. 이렇게 가던가 아니면 이 상태에서 차가 가서 포를 달라간다던가. 실전에서 이게 한 템포 늦게 간 거랑은 좀 많이 다르단 말이에요. 먼저 걸었으니까 포를 살리고 이제 장군 치니까 포가 자리를 잡잖아요. 그리고 지금 역으로 기물이 묶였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초에서 실수가 나와서 지금 저기 했는데 엄밀히 따지면 먼저 아까 장군 치는 게 더 좋았다. 자, 일단 뭐 두 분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